리마크빌이스트폴 오피스텔 1602호 첫 입주를 축하드립니다. 이곳은 지하철 2호선 구의역과 바로 연결되는 초역세권에 위치한 KT 기업형 임대주택입니다. 오늘은 16층 어삼타입 세대 입주사전 점검과 잔금 처리를 마치고 입주를 도와드렸습니다. 전용 면적 기준 평당 22,000에서 3만원 수준의 관리비와 보증금 1천만원, 월세 115만원으로 안정적인 거주가 가능한 공간입니다. 깔끔한 구조, 16층 고층 뷰, 쾌적한 커뮤니티 시설까지 갖춘 리마크빌이스트폴 하림부동산이 입주 전 과정부터 사진과 영상 촬영까지 함께했습니다. 설레는 첫 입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피스텔 임대 입주는 하림부동산에 맡겨주세요. 광진구 구의동 251-샘표 49번지 02-샘표 454-900 하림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감사합니다.